탱키네. 야, 망했다.
VJGB N1S 사세요. 여러분 VJGB N1
리님이다.
우리 노딜 조합임.
사세요.
아쉽게도 리님. 개꿀임.
노딜 조합인데.
뒤에서 밥이나 던지고 코나 후비고 있으면 되는 부분?
어차피 이거 4명이서 이제 달려든 다음에 토마스랑 여기 자네트한테 이제 뚜띠 맞다가 다 죽으면 되거든요.
아니요, 그냥 이거 그냥 토마스한테 눈보라 당할 거예요. 막판이 캐릭터가 왜 이래요? 저 원딜 고르기 전에 시간이 다 됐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자네트 하자네.
레베카 반성하세요. 근딜 꿀픽들 반성하세요.
네. 갑분싸.
근딜 꿀픽들 반성해요.
아, 필라이트 한 턴만 더 봐야지.
아, 원딜 할걸. 요럴 때, 심해 마인드. 아, 원딜 할걸. 아, 뭐뭐 할걸. <laughs>
뭐뭐 할 거는 개뿔 그냥 진작에 해라.
뭔들 그런 거 하지 마라.
아, 웨슬리 같은 거 왜 함.
그런 거 하지 마라.
공백화 왜함?
왜 합니까?
왜 해요?
공백하는 암살캐죠.
17년.
근데 딜 타임이 좀 길어서 그렇지.
네. 지금 백화 카운터가 많은데요. <laughs> 뭐 하다가 속박당하고 뭐 하다가 얼어지고 뭐 하다가 <laughs> 갇힐 것 같은데?
다 이겨.
아 몰라. 극방 갈 거야. 알아서 해요.
누구야?
답은 찹쌀떡이다.
뭐야, 이거
아 극방 갈 거야.
프리징 같은데?
프리님 같은데 이거?
대답이 없으신데.
프리님 마이크 죽었다.
가셨네.
마이크가 죽었다. 마이크가. 아니다, 프리님이 죽었다.
철상구.
이게 안 닿네.
가셨네.
네, 가셨네요.
엄마 내랑 맞지?
띠용?
우리 아몽이 프리프리해님 어디가?
그래서 우리 공성은 누가 하죠?
당연히 내가 해야지.
이쪽이다.
칼을 공성역 좀. 아, 근데 왜 나야?
저 튕겼나요?
네.
예, 프리님 튕겼어요.
튕겼네요.
저 밥 주세요.
아유, 거지 같은 게임.
이제 협업 종료됐어요. 교수님 이제 나온다.
제자리 누구 들어왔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컴퓨터가 들어왔어요.
아, 근데 아마 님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어 튕기는 아닌가?
아, 그래요? 들어가? 아니, 저 튕겼어요. 아예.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이탈 떴는데, 이탈.
약간 깔아서 너무 오랜만이야, 근데.
아하.
지금 피 판이네. 350 팀. 저 외국인가? 역시 외국인가요?
와, 큰일 났다.
이거
이거는 될 거야.
코너 들었어요. 코너 들었어요.
어허, 죽는다.
와, 레베카가 막 타먹었나봐.
그래서 왜 나냐? 아, 아파. 젠장.
밥 먹고 와야지.
헐, 미친.
아니! <laughs> 야, 거기 자네트 있어.
알아. 슉? <laughs>
아, 개같네, 씨.
가자, 가자, 뿅 받아.
아, 우리 백화 섬이었지. 이거 까먹네.
아, 서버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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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아, 잘못 눌렀다.
셋이라고, 씨.
잠깐만.
잡았어요, 아무튼.
잠깐만, 진짜 튕기겠네.
다운.
간다, 간다, 간다.
얘 좀, 얘 좀, 얘 좀, 씨. 아, 뭐야, 씨.
사이퍼즈 생각난다.
아이고.
다운 시켰다. 빨리.
우리 타워 말렸는데.
어쩔 수 없어. 한 명 컴퓨터잖아.
야, 여기가.
이미 접속 중 계정이야,
빨리 날아와요.
사연은 너무 태워봐야지.
아니, 웨슬리가 왜 자꾸 저랑 붙어 있는 거예요?
인생 한 방.
뭔 한 방이야. 한 방으로 둘이 가게 생겼어.
인생 한 방. 개꿀.
아니, 한 방으로 두 명의 인생이 끝나게 생겼다고. 2인분의 인생이.
어?
풍선 나이스, 일단은. 빡. 디아나 내가 보고, 디아나 내가 보고, 디아나 내가 봤어.
인생 한 방.
오케이. 지레 나이스. 사이클론 나이스, 일단.
아, 또다, 또다.
디아나 내가 볼게, 빨리. 뒤에 디아나, 뒤에 디아나.
아, 발경 버프 끝났어.
아, 진짜 개 같네, 씨. 어쩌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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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
타워 죽었다.
뺄 것 같아.
아, 안 들어가지네. 똑같네.
안 들어가죠, 지금. 아, 그냥 빨리 튕기세요. 아직도 안 오잖아. <laughs>
이미 1캔 끝냈잖아요. 아니, 좀, 제발. 토마스 딸피라고.
그래, 백화야, 토마스 마무리 좀 해라.
아하.
토마스,
백화 컴이야, 뭐.
그녀가 컴백카를, 됐다.
이거.
틀비 왔다. 다행이다. 지뢰 나이스. 빵빵해요. 애들 다 왔어요. 아,
아, 타워 때문에 죽겠다.
구해준 걸 백라로 먹는 당신은 대체.
뭐야, 이거.
아니, 먹어야지, 씨.
안녕, 토마야, 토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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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야, 씨, 4대 5인데도 잘하고 있다, 이 정도면.
아이, 개빡치네. 아우, 좀 토마스야, 작작 좀 해라. 왜 그러냐, 진짜 나한테.
쳇.
토마스 새끼.
좀 지켜요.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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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일단 못 가뒀어요. 빠져요.
낙구, 낙구, 낙. 야, 토마스 빨리 빨리. 이거 안 돼, 안 돼.
눈보라 빠졌다, 눈보라 빠졌다. 씨. 살았어요.
지금 난리
뻘눈보라 개꿀.
오, 눕혀져서 살았어.
아이씨.
아, 죽었다.
여기 좀 와줘라. 앞에, 앞에, 앞에. 아, 이런, 씨. 뭐야, 이게. 헛.
몰라.
아, 뭔데, 틀비. 아, 좀 오바잖아.
노시는 좀 에반 것 같은데, 지금.
아, 씨. 개가네, 진짜. 좀, 해라, 너도.
님? 턴은 튀어야 돼요.
빼요, 빼요.
아, 구속을 나한테 왜 쓰니, 너는. 야, 시간을 좀 끌자.
네.
아, 지미로 먹혔네. 레그람 이제 늦게 찍었네. 씨. 스콘이 잠깐 여유 되실 때 이따 그람린 좀 알려주세요.
예, 네.
저랑 30초 차이 날 거예요.
이거 지금 어떻게든 딜러 살려야 되는데.
아, 지금 일단 저 방토미가 계속 저를 괴롭히고 다른 딜러를 막 나려 저 방토미가 계속 사람을 짜증나게 하네.
저기 노티 딜러 먼저 저격을 해야 돼요.
그리고 또 틀비가 자꾸 달려들어요. 문제가 우리 틀비가.
그 정도는 당연한 거야.
이바라도 좀 빨리 가야 되는데. 안녕.
지금 누구 한 명 자르고 시작을 안 하면은 힘든데.
그 디아나가 뭔 좋은데 디아나가 지금 단단해요. 여기도 디아나 있고
라인 민 다음에 그냥
드래기 따야 돼, 드래기.
여기 디아나랑 드래기.
드래기가 제일 따기 쉽긴 한데.
여기 디아나랑 드래기 올라갔네. 좀 작작 좀 해라 씨. 아우 진짜.
자네트 있다.
이쪽에 싸움 날 것 같은데 왼쪽에.
자네트 따실?
일단 이바 입었고. 야, 그쪽 마레 하나 간다. 디아나 이쪽에 있으니까 어차피 비어있거든?
거기 빨리 빨리.
아이씨, 개같네. 디아나 구간 먹었어요. 아새끼야.
자네트 피 얼마 없어요. 네, 나이스.
훌러. 발격.
써놨어요. 써놨어. 진국 써놨어.
아,
아,
아니, 그건 좀.
붙었으면 안 되죠.
처리가 빨리 안 돼.
칠비 뭐 하는 거지?
토마스 방이구나.
방토마요.
자네트.
이 정도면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2장감, 2장. 안 되겠다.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아니야, 토마스처럼 밸런스. 아, 스코님.
예?
여기 되면 212 먼저 가세요. 212. 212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 여기 되면 212.
여기 말랭이.
좀 시야가 비었다고 좀 제발.
이 정도면 괜찮다.
님들 미세요.
말레 없었어요. 좀 가라.
이제 곧 여기 이길 준비하세요.
아니, 어디?
여기 다 갑니다. 다 갑니다.
커. 컷 빠졌다, 컷 빠졌다.
아오.
마를렌 있어, 거기. 마를렌 좀.
알았어.
나이스.
아이, 죽겠네 이러면.
속박캔, 속박캔, 속박캔.
아이, 님 비켜봐.
아, 씨, 자이언트가 여기서 나와. 사이클론 나이스. 다 따네, 다 따네, 다 따네. 옆에 드래기. 여기서 드래기.
드랙이 아마 새길로 갔을 거예요.
여기 있네. 나이스.
그냥 사라지네. 아직도 노티인가? 노티네.
밥 좀 줄래요?
레그람. 아니, 그람.
아, 힘들어.
아유, 진짜, 뭔.
야, 사클로 태형 두 명 땄다. 그래도. 아이씨. 맞나?
다행이다. 두 명 딴 거 맞아.
이거 지금 초반에 압살 시켜야 돼요.
내 흥미를 끌어.
칼을 힘쓸 수 있게.
그냥 지금,
너 드레이 아직도, 드레이 노티라서 아직도. 그나마 건 다행인데.
그냥 토마스가 쭉 저만 보고 있어가지고 딜로스가 심해요, 지금. 마렌드 3장 아직 안 나왔고.
오, 돌아간다. 돈다, 돈다.
마렌드 3장만 가서 링만 다 찍었거든요?
알겠습니까? 판다님, 칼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저거 딜이 어디서 세고 있어요.
<laughs>
뭐라는 거야?
헤헤헤. 님 놀리는 거야. <laughs>
행.
행.
밀어내보자.
밀 수 있나?
공성육탄 짱쌤.
잘할 것 같다.
이쪽에다 있으면 5번에 써봐요. 이쪽에다 있으면 5번에 써봐요. 저 후렴 나오면. 아니, 네, 죽니다, 죽니다, 죽니다.
응.
그냥 먹어라. 이쪽에 5번 한번 써봐요, 지금. 나이스.
개꿀.
여기 토마스.
왜 저래?
내 정강이를 내가
이 정도면 괜찮다.
물었어요?
누르고 있었어. 여기 마작 찍어가지고 펑 난 데인데 누르고 있었어.
린 진짜 오랜만에 죽방하네.
내가 너무 못 컸다.
너가 너무 못 컸다고?
원래 지금 말려 찍었어야 돼. 카르는.
어허. 그럼 이거 먹어 빨리. 옆에 앞에 자네트.
에임.
나이스.
저 얼어요.
아, 에바.
반컷 들어가.
나이스. 들어갈게.
저 갇혔어요.
오케이.
저기 먼저 빨리 정리해요. 전 탱커 볼 테니까.
아이고. 이게 뭐야?
토마스. 들어. 이렇게 해도 앞에 볼게요, 제가.
이거 왜 안 일어나냐?
되겠네.
퍼달아요.
내가 드렉슬러 하면 뒤로 온다. 아니네, 저기 갔네. 앞에 갔네.
네, 여기 있네요.
다 민 같은 거 아니지? <laughs>
방 다 찍었어요.
궁쿨이다 먹을 사람. 린 와서 먹어, 린.
둘. 어디 있니, 저.
어, 여기 내 쪽에.
이.
아깝네.
린이 궁이 있으면 좋아.
스코님 레그람? 그람, 그람, 그람.
네.
아, 미친.
봅시다.
얼었다, 얼었다, 얼었다. 티엔 얼었다.
버텨요. 버텨요.
공지.
공지.
막았어요?
저 죽어요. 이거 계속 있으면.
아니, 안 죽어요, 안 죽어요. 가방 있어가지고. 디아나만 죽었어요.
아, 테크 눌러야 했는데, 나가서 올라.
피가 없어서 좀 못 갑니다.
오케이. 전 일단 일부러 이쪽 돌아볼게요. 이게 혼자.
오케이, 들어간다.
둘. 일단은 둘.
둘? 둘이 누군데?
자네트, 자네트, 자네트.
자이언트 옆에.
일단 땅 아니에요? 계속 평타 때리고 있어요. 나이스. 큰 거.
깠어요.
오케이.
말리고 때리러 갑니다.
사이클론 나이스. 사이클론 나이스.
떴어요. 죽었어요.
나이스.
웨슬리 죽으면 안 돼.
오반데, 이거? 계속 싸우면 안 돼, 계속 싸우면 안 돼요, 지금.
빼요, 빼요.
아.
빼빼빼.
아, 저거 왜 썼어?
튀어요, 튀어요.
저 뽑아야겠다. 저 오른쪽 갈게요.
이게 달리.
아, 중앙이네. 나이스, 중앙입니다. 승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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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 제발 승리, 제발 승리, 제발 승리, 승리. TM 먹어요. 뭐가 됐든 TM 먹어요, 일단.
뒤에 오네.
TM 피업해요, 피업.
누가 맞았죠?
아니, 뒤에 와요, 애들.
오케이, 그럼 걷다 지뢰 깔고 그냥 빠져요, 웨슬리. 지뢰 깔고 빠져요. 아, 터졌네, 지뢰가. 아.
아니야, 저거 립 맞은 거야.
립.
그러니까 립 맞아가지고 지뢰 터졌다고.
저거
TN한테 밥이요.
립이나 사람 죽어도 저거 반응해서 터지던데.
네.
여기 왜 철드님 들어가 있.
철님도 지금 한판 하시려고 잠깐 키신 것 같은데?
아니야, 방금 녹수님이랑 하고 있었는데 한판하고 갔어.
그러니까 녹수님 한판 하고 끈 것 같고. 녹수님. 아, 왜 자꾸 이를 악물게 되지? 아, 먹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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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혔어.
님. 튀어, 불러.
빼요!
한 발만.
막았어요, 빠져요. 아이씨.
괜히 램드파사 주면 안 돼. 손해인데.
개가네.
이걸 웨슬리 해입니다, 여러분.
이거 린도 따이는데 이러면.
아니, 저 안 따요, 안 따요, 안 따요, 안 따요. 버틸 수 있어. 최대한 버텨볼게요, 최대한 버텨볼게. 오케이, 5인! 이런 버틴다. 이런 버틴다.
아, 핵이 이때 없으니까 하필이면 중요할 때.
들어와라. 야.
잠깐만, 나 안 되는데.
나이스, 사클 나이스. 속박캔. 야, 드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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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랙.
잘 죽었다, 잘 죽었다.
자네트 잡았어요. 자네트 잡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드랙에서 때렸어, 드랙에서 때렸어. 이쪽으로 토마스 간다. 나 그래서 이쪽으로 갈게.
옆에 돌아가요. 돌아가요. 예.
오케이, 나이스.
아이,
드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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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기.
아, 에바.
막았어, 일단. 중리 나이스.
나이스. 나간다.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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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고.
아, 가위를 이렇게 못 맞춰.
눈보라 캔. 나이스. 내가 재수 볼게. 딴 거 봐줘.
죽었어요.
아, 발경이 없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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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알아서 놀게 냅두고 갑시다.
아!
뭐하냐고. 이게 때리면 돼.
따, 따, 따.
이걸 린이 5인 초진공을 했습니다.
잘 때려라.
안 죽어.
하이.
아, 내 궁 너무 느려.
아, 진짜 빡세네, 씨.
사이클론.
다행히도 가방이 있어서 안 따이고 역전을 했네요.
이 정도로는 절대 부족해.
사이클론.
아유, 힘들다.
와, 7만 딜.
아무도 모르지만 제 리는 빡김 픽입니다.
3만 딜 했다. 탱커가 3만 딜을 했다. 탱커가.
와우.
뺑뺑 뺑뺑
마이도 뚜띠 쳐맞았네.
근데 확실히 그 티엔이나 루드빅 같은 경우는 3탱 됐을 때 212를 먼저 가버리면 좋더라고요.
누구 올 사람 있어요? 누구 올 사람 있어요?